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 늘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는 삶의 가장 소중한 약속 중 하나인 결혼에 대해 깊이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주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만약 오늘 메시지가 마음에 와닿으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에게 힘을 실어주시고 이 영상을 공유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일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격려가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결혼이라는 거룩한 서약, 그 세 번째 이야기, 동반자로서의 맹세에 대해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혹시 결혼하신 분들 중에 나와는 정말 다른 사람과 결혼했다고 생각하는 분 계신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실 겁니다. 연애할 때는 흔히들 말하죠. 서로 다른 점에 끌린다고요. 하지만 신기하게도 결혼 생활에서는 그토록 매력적이었던 다름이 종종 다툼의 불씨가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연애할 때 그의 느긋하고 여유로운 모습이 참 좋았는데 결혼하고 나니 게으르게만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녀의 꼼꼼하고 계획적인 성격이 믿음직스러웠는데 이제는 사사건건 간섭하는 통제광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연애 시절의 설렘을 주었던 그 차이점들이 결혼 후에는 서로를 공격하는 무기가 되어버리는 안타까운 현실을 마주하게 되는 것이죠. 저의 아내와 저도 참 다른 사람들입니다. 아내는 내향적이고 감성적인 반면 저는 외향적이고 이성적입니다. 아내가 길가의 장미 향기를 맡기 위해 걸음을 멈출 때 저는 바쁘다는 핑계로 그 위를 지나쳐버리곤 했죠. 저는 늘 새로운 아이디어를 쏟아내지만 아내는 그 아이디어들이 왜 현실성이 없는지 조목조목 짚어줍니다. 하지만 여러분, 만약 두 사람이 모든 면에서 똑같다면 어떨까요? 아마 둘 중 한 사람은 존재할 필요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다름을 통해 서로를 보완하고 관계를 더욱 풍성하게 만드시길 원하십니다. 문제는 사탄이 바로 그 다름을 이용해 우리를 분열시키려 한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그 차이를 통해 우리를 더욱 강하게 묶으려 하시지만 사탄은 그 틈을 비집고 들어와 우리를 갈라놓으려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동반자로서의 맹세에 대해 이야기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동안 두 가지 중요한 맹세를 배웠습니다. 첫째, 하나님이 우리의 첫 번째, 배우자가 우리의 두 번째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배우자를 그 다음으로 섬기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첫 번째 맹세였습니다. 둘째는 추구의 맹세였습니다. 나는 평생 나의 배우자를 끊임없이 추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세 번째 맹세를 마음에 새기려 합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나의 결혼은 나 중심이 아닌 우리 중심이 될 것을 약속합니다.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 거룩한 언약 관계에 들어선 순간부터 우리의 삶은 더 이상 나, 나, 나의 독주가 아닙니다. 이제 우리의 삶은 우리라는 아름다운 하모니가 되어야 합니다. 함께 하나님을 섬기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삶. 이것이 바로 동반자로서의 맹세입니다. 이 맹세의 근거는 우리가 계속해서 묵상해온 창세기 2장 24절 말씀에 있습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남자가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여기서 합하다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다바크로 하나로 완전히 결합되다라는 강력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둘이 나뉘지 않는 한 몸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놀랍게도 예수님께서도 이 구절을 직접 인용하시며 결혼의 신비를 더욱 깊이 설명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19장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런 까닭에 남자가 그 부모를 떠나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 얼마나 엄중하고 거룩한 선포입니까? 하지만 이 말씀을 나누기 전에 이혼의 아픔과 상처를 경험한 분들이 우리 가운데 많이 계시다는 것을 압니다. 원치 않았던 이별에 고통받고 혹은 자신의 실수로 인해 깊은 후회 속에 살아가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오늘의 말씀이 결코 과거의 상처의 죄책감이나 정죄를 더하기 위함이 아님을 분명히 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과거를 바꿀 수 없지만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앞으로 우리가 세워나갈 가정의 기초를 단단히 다지고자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다음 세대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가정을 세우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기심과 상처가 만연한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됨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는 결혼이 무엇인지에 대한 근본적인 이해부터 바로잡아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결혼은 그저 종이 한 장에 불과하다고 말합니다.
이는 결혼을 하나의 계약으로 여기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결혼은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맺는 언약입니다. 계약과 언약 사이에는 하늘과 땅만큼의 큰 차이가 있습니다. 계약은 무엇에 기초할까요? 바로 상호 불신입니다. 나는 당신을 완전히 믿지 못하기에 약속을 지키겠다는 증거로 이 문서에 서명하시오. 이것이 계약의 본질입니다. 당신이 약속을 지키는 한 나도 내 몫을 하겠소 라는 조건부 약속인 셈입니다. 만약 당신이 약속을 어기면 나는 이 계약을 근거로 당신에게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마치 부동산 임대차 계약처럼 서로의 의무를 불신에 기초하여 명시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언약은 완전히 다릅니다. 언약은 불신이 아닌 상호 헌신에 기초합니다. 나는 나의 모든 것을 걸고 100% 당신에게 헌신하겠습니다. 이것이 언약의 정신입니다. 성경에서 언약을 의미하는 히브리어 베리트는 자르다라는 뜻에서 유래했습니다. 이는 피의 언약을 의미하며 생명을 건 약속임을 상징합니다. 구약시대에 언약을 맺을 때는 동물을 희생시켜 피를 흘리는 의식을 거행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세우신 새 언약을 기억해 보십시오. 결혼은 바로 이와 같은 거룩한 피의 언약입니다. 조금은 충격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구약시대의 결혼 풍습에는 이 언약의 의미가 아름답게 담겨 있습니다. 제사장은 신랑과 신부의 손에 작은 상처를 내어 피가 흐르게 한 뒤 두 사람의 피 묻은 손을 맞잡게 했습니다. 레위기 말씀처럼 생명이 피에 있기 때문에 이는 두 사람의 생명이 이제 하나가 되었음을 상징하는 거룩한 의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은 그들의 손을 끈으로 묶어 둘이 한 몸이 되었음을 선포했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 안에서 첫날 밤에 순결한 신랑과 신부가 하나가 될 때 흘리는 피는 두 사람이 육체적으로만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영적으로도 온전한 한 몸이 되었음을 나타내는 거룩하고 아름다운 상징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부간의 사랑 나눔이라는 선물이 오직 결혼 안에서만 허락된 거룩하고 아름다운 이유 중 하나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이야기가 너무 구식이고 시대에 뒤떨어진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상처와 불신, 외도와 이혼으로 얼룩진 관계들이 오늘날 보통의 모습이라면 저는 결코 그런 보통의 삶을 원하지 않습니다.
남들이 갖지 못한 특별한 것을 원한다면 남들이 하지 않는 특별한 길을 가야만 합니다. 오늘날 많은 젊은이들이 결혼 전에 부부의 삶을 살아갑니다. 서로 좋아하는 감정이 생기면 돈을 아낀다는 명목으로 동거를 시작합니다. 함께 가구를 사고 칫솔을 나란히 두고 부부처럼 살아갑니다. 그러다 마음이 식거나 다른 사람에게 눈길이 가면 소파는 내가 갖고 커피 테이블은 내가 갖겠다며 쉽게 헤어집니다. 칫솔을 챙겨 각자의 길을 가는 것이죠. 조금 직설적으로 말하자면 이것은 결혼 생활을 연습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상 이혼을 예행 연습하는 것입니다. 결혼한 부부처럼 행동하다가 관계가 틀어지면 이혼한 사람들처럼 모든 것을 나누고 헤어지는 과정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안타깝게도 막상 결혼 생활에서 첫 번째 위기가 찾아왔을 때 수년 동안 연습해온 헤어짐이라는 익숙한 방법을 너무나 쉽게 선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혼은 당신이 하는 만큼 나도 하겠다는 식의 계약이 아닙니다. 더 좋을 때나 더 나쁠 때나 더 부유할 때나 더 가난할 때나 아플 때나 건강할 때나 다른 모든 것을 버리고 오직 당신에게만 충실할 것을 맹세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맺는 100%의 헌신, 거룩한 언약입니다. 결혼은 모든 것을 반으로 나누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내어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언약적 동반자 관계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리더십과 상호 순종입니다. 순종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분들은 거부감을 느낄지도 모릅니다. 이 단어가 역사 속에서 또 많은 가정 안에서 오용되고 남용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상호 순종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결혼에 대해 말할 때 언제나 서로 복종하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우리 부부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아내가 가진 독특한 은사와 재능, 통찰력을 존중하고 그 앞에 기꺼이 순종합니다. 만약 제가 그러지 않는다면 저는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남편일 것입니다. 특히 사람을 보는 분별력에 있어서 아내는 저보다 훨씬 뛰어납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아내가 마음이 편치 않다고 말하면 저는 그 의견에 순종하여 멈춰섭니다.
우리는 서로의 강점을 인정하고 그 안에서 서로에게 순종합니다. 바울은 이어서 말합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어느 지혜로운 아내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순종이라는 단어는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친히 하나님께 순종하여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그분께 순종하고 내어드리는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은 주님께 하듯 하는 것이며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바른 질서를 세우는 일입니다. 물론 남편이 그 권위를 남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죄를 짓도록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면 저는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남편된 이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성경이 당신을 가정의 머리로 세우셨다고 해서 아내 위에 군림하거나 독재자처럼 행동하라는 의미가 결코 아닙니다. 리더십은 모든 결정을 혼자 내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독재입니다. 진정한 리더십은 가정의 영적인 방향과 분위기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남편은 가정의 영적인 톤을 설정하는 사람입니다. 아내는 그 과정에서 지혜와 통찰력으로 엄청난 기여를 합니다. 우리는 함께 자녀들을 하나님을 아는 지식 안에서 양육합니다. 우리는 존엄과 명예로 가정을 이끌고 무엇보다 먼저 섬김으로 리더십을 보입니다. 만약 제가 군대를 이끌고 전투에 나간다면 저는 가장 먼저 최전선에 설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은 가장 먼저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내는 바로 그런 남편과 함께 기꺼이 섬기며 동역할 수 있습니다. 저와 아내는 약혼 시절에 녹음해둔 낡은 카세트 테이프를 우연히 발견한 적이 있습니다. 20대 초반의 앳된 목소리로 우리는 미래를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 녹음 속에서 우리는 이렇게 다짐했습니다. 우리의 결혼은 언제나 그리스도 중심이 될 거야. 우리는 빚 없이 살면서 다른 사람들을 돕는 삶을 살 거야. 우리의 삶을 교회를 위해 헌신할 거야. 26년이 훌쩍 지난 지금 그 녹음 테이프를 다시 들으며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결혼하기도 전에 함께 세웠던 그 비전을 오늘날에도 여전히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동반자 관계입니다. 이것이 비전입니다. 조용히 하고 내가 시키는 대로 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독특하게 만드신 목적을 향해 함께 나아가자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리더십과 상호순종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어떤 분들은 말할지도 모릅니다. 목사님 가정이니까 가능한 이야기죠. 저희 현실은 다릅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저희의 삶도 여러분의 삶만큼이나 바쁘고 힘겹습니다. 사탄은 저희 가정을 여러분의 가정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더 호시탐탐 노리고 공격합니다. 저 역시 유혹에 넘어지기 쉬운 연약한 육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고 서로에게 상처를 주었으며 실망시킨 적도 많습니다. 가족 문제로 힘든 시간을 보냈고 자녀와 아내의 심각한 건강 문제로 고통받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결혼이 축복받았다고 감히 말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목사 부부여서도 아니고 우리의 삶이 순탄해서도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이 관계를 위해 정말로, 정말로 열심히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조금은 불편할 수 있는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결혼은 부부 두 사람이 딱 결정한 만큼만 좋아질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의 결혼은 부부 두 사람이 함께 원하고 노력하기로 결정한 만큼만 좋아질 것입니다. 이 문장의 모든 단어가 중요합니다. 두 사람 그리고 결정입니다. 물론 배우자 중 한 사람만 노력하는 힘든 상황에 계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언약 관계에 있습니다. 상대방이 하는 만큼만 하는 계약 관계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 이 관계에 헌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부 두 사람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시고 두 사람이 함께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을 세우기로 결정하노라고 다짐할 때 여러분은 진정으로 복되고 특별한 관계를 누릴 수 있습니다. 결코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언제나 선택이 될 것이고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최우선에 두어야 하고 나 자신을 부인해야 하며 서로를 끊임없이 추구해야 합니다.
나가 아닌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물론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 날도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고 싶지 않고 용서하고 싶지 않고 더 이상 노력하고 싶지 않은 순간이 찾아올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의 그 감정을 넘어서야 합니다. 오늘은 아기에게 밥을 주고 싶은 기분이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없듯이, 오늘은 일하러 가고 싶은 기분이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없듯이, 결혼 생활에서만큼은 감정이 주인이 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의 결혼은 감정으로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헌신으로 측정됩니다. 헌신을 지킬 때 감정은 다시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이 식었어요. 더 이상 행복하지 않아요. 라고 말하는 분들의 아픔을 결코 가볍게 여기고 싶지 않습니다. 정말 지옥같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을 느끼지 못한다는 것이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할 이유는 아닙니다. 사랑이 식었다는 이유로 이혼하는 것은 자동차에 기름이 떨어졌다고 해서 차를 팔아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기름이 떨어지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다시 채워야 합니다. 사랑이 고갈되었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언약 안에서 우리는 그 사랑을 다시 채워 넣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사랑을 다시 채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결혼은 나에 대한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우리에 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맺은 상호 헌신의 언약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로 연합될 수도 있고 끈이 풀려 흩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 차이는 단 하나, 바로 나가 어디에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나가 올바른 자리, 즉 그리스도께 순종하고 배우자를 섬기는 자리에 있을 때 우리는 하나로 연합됩니다. 하지만 나가 잘못된 자리, 즉 자기중심적인 자리에 있을 때 우리의 관계는 풀려버리고 맙니다. 내가 있어야 할 자리는 어디입니까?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그리스도께 순종하여 내 생명을 내어주기까지 배우자를 섬기는 바로 그 자리입니다. 내가 아내를 바꿀 수는 없지만 내 마음을 다해 아내를 섬길 수는 있습니다. 내가 올바른 자리에 서고 아내가 올바른 자리에 설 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한 몸으로 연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결혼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성령께서 우리 각 사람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상처받고 아파하는 많은 가정이 있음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주님, 기적을 행하여 주시고 깨어진 관계들 가운데 치유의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아직 결혼하지 않은 이들에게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미래를 거룩하게 준비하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먼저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순종하여 우리를 섬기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서로를 섬기게 하옵소서. 우리의 감정을 넘어서서 옳은 일을 행하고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주님 안에서 하나 되어 세상을 향한 빛과 소금이 되게 하옵소서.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지 않은 분이 계시다면 바로 오늘이 그날입니다. 우리의 죄는 우리를 하나님과 분리시켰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그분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그분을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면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새 생명을 얻게 됩니다. 바로 이 순간 주님께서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저는 주님을 믿고 의지합니다. 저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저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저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제 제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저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주님의 성령으로 저를 채워주셔서 남은 평생 주님을 알고 섬기며 따르게 하옵소서. 제 삶은 더 이상 저의 것이 아닙니다. 오늘 제 삶을 온전히 주님께 드립니다. 새 생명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